안녕하세요. 코리안데리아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시골 가는 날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1박 2일로 지내다가 돌아오려고 해요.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라젠이 근 10년 동안 애청하고 있는 TV 프로그램이 유일하게 1박 2일이거든요. 시험이 있던 무슨 중요한 일이 있던 간에 변함없이 월요일이 되면은 1박 2일을 시청을 합니다. 일요일 날 본방송이 되고 나면은 월요일 저녁쯤에 인터넷에서 영어 자막이 입혀져 있는 그런 영상을 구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주 월요일 저녁 되면은 항상 1박 2일을 시청을 하는데, 제가 여기 시골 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그 1박 2일 팀하고 한번 붙어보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저희도 그 남자애들이 6명이잖아요. 1박 2일 팀은 지금 뭐 한 명이 이제 라비가 군대 가고 없어서 지금 5명인데, 어쨌거나 뭐 생존, 뭐 야생, 입수 이런 걸 주제로 해서 항상 찍고 있잖아요. 게임이나 벌칙은 없지만 생존, 야생 이런 단어들이 거의 뭐 생활화돼 있다시피 하다 보니까 야, 정말 1박 2일 팀하고 한번 붙어봤으면 좋겠다. <laughs> 어느 팀이 더 생존에 유리하고 어느 팀이 더 야생을 즐기는가, 그런 생각을 항상 하면서 시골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지금은 날씨가 좋은데 도착을 하면은 또 뭐 날씨가 어떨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가서 구독자분 선물로 받은 그 solar light를 설치를 하고 나무나 숯 이런 거 불을 피워서 2시간 이상 걸려서 밥을 해 먹고, 밤이 되면은 깜깜한 가운데 아주 작은 양의 빛으로 아이들하고 얘기하면서 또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아침이 되면은 또다시 불을 피워서 밥을 해 먹고 뭐 하여튼 이런 거의 연속이죠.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그 1박 2일 팀이 떠오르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쨌거나 오늘도 가서 1박 2일을 아이들과 함께 시골에서 지내다 오려고 합니다. 1박 2일 해줘 같이. You say 2일 시작. 1박.
예. 와.
Higher tone. 1박.
Yeah.
You angry with me?
Oh, you see.
시작. 1박.
Yeah.
No energy.
I'm driving.
아니, what's the connection? Again. 1박.
Yeah.
오, 좋았어, 좋았어. 여기 지금 집 양옆으로 solar light 제일 큰 거 하나씩 지금 달았거든요. 여기 나무에도 하나 달고 저쪽 옆에 큰 나무에도.
이렇게 두 개 달면 이 부근의 밝기는 뭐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날씨가 너무 처지는데 저 식을 줄 모르는 <laughs> 에너자이저들은 끊임없이 얘기를 하면서 뭔가를 하고 웃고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처지는 가운데도 에너지가 막 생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하나 <laughs> 때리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집도 약간 변화가 있죠. Service area라고 해가지고 1층 발코니처럼 이렇게 연장을 해서 이렇게 안에 벤치 의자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손님 오시거나 그러면은 여기서 앉아서 얘기도 나누고 그럴 수 있어요. 저희가 없는 동안에 막 아무나 올라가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좀 집다운 그런 면모를 갖췄죠. 그러니까 아무나 함부로 들어갈 수 없게끔 1층의 출입을 막기 위한 그런 용도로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제 완전히 다 막기는 좀 싫어가지고 이렇게 오픈된 공간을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했었고, 옆쪽도 마찬가지 발코니 저렇게 나무로 만든 거와 이렇게 좀 연결지어서 보일 수 있게끔 옆쪽도 저렇게 나무로 해가지고 오픈된 그런 마감 처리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지붕은 안에 니빠라고 해서 나뭇잎 있잖아요. 나뭇잎 길쭉길쭉한 거를 엮어가지고 우리나라 초가처럼 만든 그런 느낌으로 지금 해놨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이제 임시로 비에 젖지 않기 위해서 일단은 천막으로 가려놨고 그물로 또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놨거든요. 나중에 요거 천막은 걷어내고 요 위에 다시 그 지붕을 얹을 거예요. 근데 저 지붕 안쪽으로 저렇게 니빠를 대면은 그 열 흡수율이 적어서 실내가 굉장히 시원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골에 있는 대부분의 집들은 저걸로 지붕을 많이 한다고 해요. 안녕. <laughs> Bye 울링 니뇨. Bye 울링. 제가 폴 형이거든요. 아 참, 오늘 폴이 지금 못 오고 있어요. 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 열도 나고 그런 것 같아요. 바로 옆인데도 나와보질 않는 거 보니까 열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얼굴을 못 봤네요. 지금 저녁 준비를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숯을 사와가지고 오늘 혼밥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녁 먹고 오늘 여기 하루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까지 먹고 저희는 점심 전에 아마 시티로 돌아갈 겁니다.
이거 얼마? How much one bundle?
13.
13? So how many duha? Tulo. Tulo. 아무나 아무나 베어서 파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빨리 자라는 요 땔감용으로 쓰는 나무가 따로 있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잘라서 또 숯하고 같이 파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떼서 혼바를 만들려고 합니다. 혼바라는 거는 고기를 탐벙탐벙 크게 썰어가지고 삶은 계란하고 같이 장조림처럼 해먹는 그런 요리거든요. 요것도 잔치 같은 거 하면은 빠지지 않고 하는 요리 중에 하나인데, 지금 요렇게 피워서 하면 아마 2시간에서 <laughs> 빠르면 2시간, 한 3시간 정도 예상합니다.
Later kong.
다들 이 불 피우는 능력자들이어가지고 나무만 있으면 불 피우는 거는 뭐 까딱 없습니다. 아, 오늘 또 맛있는 거 기대되는데요. 소주를 한 잔 해야 되는데.
Tarong ko to.
한번 보자. 이거는 mais라고 해서 옥수수 쌀이거든요. 쌀보다도 조금 싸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또 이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혼바가 특히나 이 옥수수 쌀밥하고 잘 어울린다고 해가지고 혼바를 할 때는 항상 mais랑 같이 요리해서 먹고 있어요.
Ano?
오,
Ah, wala natin.
안 보여. 애기! <laughs> 혼바.
Ah, leaves of hagunoy.
이것이 이제 mais. Mais.
No, humay.
아, 예, 맛있게 먹어요.
Unaw tayo.
잘 먹겠습니다.
Latang sabaw.
Hello, welcome to Korean Deria.
Where's Bongson?
Oh no, welcome to Duyan World. 이것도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해먹인데요. 2인용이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커요. 누우니까 굉장히 편하고, 혹시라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중에 저희 여기 시골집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은
Go dra ato ko sa pangalan. Ayan na. Lain baho.
Mabaho.
언제든지 오시면 환영인데 이거 가지고 오시면 돼요.
Dra ba, kana dra. Dra.
이 잠자리가 여기 그냥 집에서 자는 것보다 해먹 위에서 자는 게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아요.
Kana dra ba, kana hapon dra. Na.
소지품하고 같이 넣어서 자기도 좋고. Can you see the Bongsun's face?
Makita na ako ng ron.
Ikat lang kaya. Kaya mo makita no?
Cute 가요. 아?
Manok.
Ian is very cute.
Cute.
Yeah.
딜리 이안 봉순, see? 봉순, very cute.
Dili
I can see your face.
Ah, <laughs> your face.
<laughs>
Katok dong.
Bongson.
Mga magkaon.
Hello. She hide. Sa maya eh sa gabi eh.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Bye-bye.
Okay, bye-bye.
It's too dark.
Morning. Mayong buntag. Ah! They enjoy sitting inside the hammock. See, look at Kamson. Where house he sit, see?
Just sitting comfortably in your body. Not feel heavy?
Happy, of course. Hammock 좋아? Huh? So we go after breakfast.
After eating, oh.
Ken.
Katong na huwag taklong, okay kayo.
I bring the taklong with me. Bring to the city. Oh, already come back?
No taklong.
Huh?
No taklong.
Hola?
Oh my sod.
없어? But the only one? Medium rare. <laughs> Okay?
Oh.
Not to burn, huh?
Oh.
Oh, perfect. Yeah. Golden brown, na golden brown. Perfecto. What happened to your face?
Pimple.
Just put like that whole day? When you go to school, still put? Only in the house? How are you? For?
Abtik ang manok.
Tanaw ko ba ayay, panuso dahil
You feel still weak, ba?
eh ako magbakli.
Need to take a rest, huh?
Oh, ano na, maligo na siya dagat.
Huh? No, not for you.
Na!
Just go, but don't swim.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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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aligid na kami na.
폴이 제일 건강한 줄 알았더니. How many days you sick?
Kapson.
3 days.
3 days already?
4 days.
4 days. Ginamot tirada ba? Okay.
Wala. Kamot mo.
How about spam? Egg. Ikaw.
Mm.
<laughs> 와, 재밌겠다.
See, Alula, what the see, see, just automatic.
오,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Batik na bungso. Ah? Lion. Ah? Sea lion, oh. Sea lion. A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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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a. Human versus dog. <laughs> Huh? Human versus dog. Last. Hola. Alula, alula, alula.